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각인 뿌리 체질 내리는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의 응답 누리게 하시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같이 응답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백팔십칠 페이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칠 페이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읽어드린 말씀으로 오직 성령의 재창조 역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 할 때 어, 크게 두 가지의 착각과 오해를 합니다. 첫째는 내 힘으로 한다고 생각합니다. 뭐 대표적인 예로 촛불을 예로 들어서 자기를 태워서 빛을 비추듯이 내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헌신합니다. 물론 그 헌신과 노력은 좋은 것입니다. 다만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고 결국은 바벨탑과 같이 무너지고 맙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하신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고 너희가 권능을 받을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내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능으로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슈퍼파워의 힘을 받아서 내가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 또한 중요한 오류가 되는 것이죠. 내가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물론 최고의 힘과 능력을 약속하셨습니다. 최고의 그 능력과 힘, 최고의 약속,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약속이 성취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언약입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에 권능을 받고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때 따라오는 응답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 무엇을 말합니까? 가정복음화, 가문복음화, 지역복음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가 되어지는 증인이 되리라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명령형으로 써도 좋고 수동형으로 써도 좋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이 성취되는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 주장, 내 생각 내려놓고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재창조의 응답을 누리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임마누엘의 그 축복과 성령께서 정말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께서 지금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시는 그 충만한 성령의 충만함을 누림으로 재창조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사 그 응답으로 모든 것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케 하시고 증인되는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